오늘은 중국의 AI 데이터 센터 붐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왜 지금 수백 개의 데이터 센터가 텅 비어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DeepSeek와 엔비디아 칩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I 붐의 시작. 이천이십이 년 챗지피티가 세상을 뒤흔들자 중국은 즉각 반응했어요. 중국 정부는 ai를 국가 우선순위로 삼고 전국에 스마트 컴퓨팅 센터를 짓도록 지시했죠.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무려 오백 개 이상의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가 발표됐고 백오십 개는 이미 완공됐습니다. 국유기업부터 지역 정부까지 모두 AI 열풍에 뛰어들었어요. 부동산과 인터넷 산업이 주춤한 상황에서 ai는 새로운 경제 성장의 희망이었죠. 하지만 이 붐은 단순한 열정 이상이었어요. 중국의 지역 관료들은 단기 성과로 승진을 노리기 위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밀어붙였고 심지어 엠에스지 제조업체나 섬유회사 같은 ai와 무관한 기업들까지 데이터 센터 사업에 뛰어들었답니다. 돈은 쏟아졌지만 문제는 수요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의 위기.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중국의 데이터 센터 최대 팔십 퍼센트가 텅 비어 있어요. 왜일까? 첫째, AI 모델을 훈련시키는 기업이 생각보다 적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백사십사 개 기업이 대규모 언어 모델 개발을 시작했지만 연말엔 십 퍼센트만이 적극 투자했죠. 둘째, 데이터 센터가 잘못된 곳에 지어졌어요. 전기와 땅값이 싼 중부나 서부 지역에 세워졌지만 AI 기업들은 빠른 데이터 전송을 위해 테크 허브 근처를 원해요. 게다가 지피유 임대 가격도 폭락했어요. 엔비디아 에이치백 서버 한 대 임대료가 월 이만 오천 달러에서 일만 달러로 뚝 떨어졌죠. 일부 데이터 센터는 전기료조차 감당 못해 문을 닫았어요. 현지 프로젝트 매니저 샤오리는 모두 팔려고 하지만 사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라고 말했어요. 딥시크의 충격. 여기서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어요. 바로 딥시크입니다. 이 중국 스타트업은 단돈 오백육십만 달러로 챗gpt 수준의 오픈소스 모델 아원을 만들었죠. 딥시크 ai의 초점은 최고 모델 만들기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하기로 바꿨어요. 이제 기업들은 대규모 훈련 대신 실시간 추론, 그러니까 사용자 질문에 논리적으로 답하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문제는 대부분 데이터 센터가 추론에 맞지 않게 설계됐다는 거예요. 추론은 빠른 응답과 저지연 하드웨어를 요구하는데 기존 데이터 센터는 느리고 무거운 훈련 작업에 최적화됐죠. 게다가 딥시크의 저비용 혁신은 고가의 엔비디아 에이치백 칩 수요마저 줄였어요. 대신 추론에 최적화된 에이치이십 칩이 중국 시장에서 뜨고 있죠. 엔비디아와 암시장. 엔비디아 칩은 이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이에요. 미국의 수출 제재로 에이치백 칩은 중국에서 공식 판매가 금지됐지만 암시장을 통해 몰래 유통됐어요. 이천이십삼 년엔 한 개에 이만 팔천 달러까지 치솟았죠. 하지만 지금은 가격이 안정됐고 에이치이십 칩이 더 인기예요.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대기업은 에이치이십를 대량 주문하며 딥시크 모델을 클라우드 서비스로 띄우고 있죠. 그런데 일부는 정부 보조금을 노리고 데이터 센터를 지었어요. 전력을 AI 대신 전력망에 되팔거나 토지 대출만 받고 시설을 방치한 경우도 있죠. 이런 혼란 속에서 초기 진입자들은 돈을 벌었지만 늦게 뛰어든 이들은 손실만 보고 있어요. 중국 정부는 여전히 ai를 자립기술로 보고 투자를 밀어붙이고 있어요. 알리바바는 오백억 달러, 바이트댄스는 이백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죠.
미국도 오천억 달러 규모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로 맞불을 놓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중국이 미사용 데이터 센터를 필요악으로 보고 결국 정부가 나서서 정리할 거라고 예측해요. 하지만 현지인들은 회의적이에요. 데이터 센터 매니저 팡쿤바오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인프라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할 계획이 필요해요. 그는 결국 업계를 떠나 AI 교육으로 전환했죠. 중국의 AI 데이터 센터 이야기는 기술 열풍과 현실의 충돌을 보여줍니다. DeepSeek 같은 혁신은 희망을 주지만 무분별한 투자는 큰 교훈을 남겼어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테크펄스랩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